얘도 아주 특별한 생일 파티 시작할 거야. 두근두근 가슴 뛰게 하는 마법 걸려버린 것 같아. 모르게 잡고 있었어. 가장 좋아하는 거. 핑크핑크 모아 깊이 간직한 상자에 눈 예쁘게 달아. 해주길 바래. 놀라면 좋겠어. 내는 마음 어쩔 줄 몰라. 안칠 거야. 감싸줄 거야. 자, 잘라서 잠수 생일 축하 해볼까? 쓰리, 투, 원, Happy birthday you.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음, 놀라서 너무 기뻐서 눈 얼굴 보여줘. 놀라운 그 선물은 우리 두루자. 더욱 좋은 친구가 되자. 내게 줘, dear my friend. You. Happy birthday.
오늘은 바로 이 몸이 태어난 아주 역사적인 날이다.
미래 생일 축하해.